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철민 국회의원입니다. 안 그래도 힘든 수능인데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코로나 상황 속에서 치르게 돼서 저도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미안한 마음입니다. 그래도 최대한 마음을 편히 가지고 끝까지 열심히 보면 푼 것도 다 맞고 찍은 것도 다 맞고 행운이 꼭 따를 겁니다. 일단 십칠 일 수요일 예비 소집일에 시험 칠 장소 꼭 가보시고 수험표랑 다른 준비물 못해도 세 번씩은 체크하시고 시험 당일에 늦지 않게 알람 미리 맞춰 놓으시길 바랍니다. 날씨 갑자기 추워지고 있는데 시험 때까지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끝까지 멋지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수험생 여러분 힘내세요. 화이팅!